내가 너무 죄인이고 진짜 너무 천하고 더럽고 이런데 내가 주님의 자녀래요. 나를 하얗게 해주시는 것도 내 죄를 씻어주시는 것도 다 그 십자가 때문에 그 휘장이 찢어지면서 예수님이 몸이 찢겨지면서 그 피가 내 몸에 흐르면서 내 모든 죄가 씻어 내려가고 그렇기 때문에 내 눈이 떠지고 하나님 사랑이 보이고 그걸 내가 또 감사하다고 고백하게 되고 이 모든 게 그냥 나 너무 감사하고 그냥 감사하고 그래서 계속 눈물만 계속 엄청 주셨어요. 평생을 어떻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내 목숨을 다 바쳐도 갚을 수 없는 이 은혜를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나님께 표현해야 될까 막 이런 엄청 뜨거운 마음을 주시면서 정말 하나님께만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서 올려드리는 찬양이 돼야겠다. 그냥 이렇게 가만히만 있어도 너무 울컥하고 그 십자가 생각만 해도 이렇게 벅차는데 그래서 내 마음을 온전히 올려드리고 그냥 눈물로 찬양하면 하나님 너무 기뻐하시겠다. 나도 너무 기쁘겠다. 막 이런.